안녕하세요. 꽁깡이마켓입니다. 오늘은 제가 4배 이상 애놀한 추석 특집으로 가져와 본 반택포 2만박 판매해보도록 할 건데요. 진짜 4배 이상 애놀했고요. 재작년도 식으로 준비했으니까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 그러면 이제 구성을 하나하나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제 출처 케이크 떡메모지 5권, 제 출처 무도의 몽구 미니 떡메모지 3권 들어가고요. 말랑이 체크리스트 미니 떡메모지도 3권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런 달달임도 안에 토끼 50장이랑 3세트도 추가로 해서 들어가고요. 이런 하얀 토끼도 50장, 얘도 똑같이 추가로 3세트 해가지고 들어갑니다. 세라복 뽀꾸도 이거 50장이랑 추가로 3세트 들어가고요. 무도의 몽구도 마찬가지로 50장이랑 추가로 3세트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무도의 몽구 핑크 버전이 6세트, 7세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반택포 2만박 판매 영상은 마치겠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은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럼 안녕!